이번에는 이제 왼손입니다. A 마이너 라도미, D 마이너 레파라, A 마이너 라도미, D 마이너 레파라, 라도미. E7은 미 실레, 솔 샵을 실로 읽었어요. 제가 미 실레, 다시 라도미. G7은 솔 시 파, C는 도미 솔, B 플랫은 C 플랫을 제가 세로 읽었어요. 세레파, 세레파, B 플랫입니다. E7은 미실레, 다시 미실레, 라도미. 사박자 곡이어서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이렇게 사선 꺼놓은 데가 마디줄인데 그 첫음마다 이렇게 쿵 눌러주셔도 돼요. 쿵, 미라도 시라도라 이렇게 누르셔도 됩니다. 그래서 첫 박자마다 미라도 시라도라 시라 파솔 미 둘 셋 넷 하나 미라도 시라도라 시라 미 메 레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셔가지고 그 다음 합히셔도 돼요. 그럼 대부를 두 손으로 한번 합쳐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처음으로 갑니다.